기록해서 4위로 등극했습니다.
네, 다음 팀은 경희대 송라태권도 팀입니다. 이태인 외 4명입니다.
보라매죠.
네, 보람의 팀입니다.
송라 태권도.
네.
네. 마지막 팀입니다.
이번 창작품새 주니어 2, 3 부문의 마지막 팀입니다.
송라 태권도에서 3팀이나 출전을 하였네요.
네.
뭔가 다른 연무 모습, 통일성이 돋보이는, 깔끔한
와.
어우!
오.
착지와 발차기 540도.
맞습니다. 밸런스가 너무 좋은 540도였습니다.
네, 맞습니다.
합이 너무 잘 맞고 있어요, 지금.
와.
깔끔한 거듭 옆차기까지.
정말 한 팀처럼 보입니다.
네.
정말 하나의 팀.
송라 보라매 뭔가 다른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네.
아유. 돌개차기에서도 진행하는 힘이 너무 좋습니다.
네.
어우.
굉장한 합으로 이목을 집중시킵니다.
어우.
540도 또 두 번이 들어갔죠. 지정 종목 기술 돌개차기.
네.
위 팀은 눈에 돋보이는 게 이 동작에 대한 박자에 대한 쪼갠다고 말하죠. 기본 박자를 되게 자잘하게 분산을 시켜 놓은 것 같은 게
또 그렇죠.
네.
특이하게 또 주먹지르기 할 때 골반 움직임이 또 특이했던 점이 색다릅니다.
네.
바위밀기.
네.
굉장히 좋은 점수가 기대되는데요.
네, 경희대 송라체육관 보라매 팀의 경기가 끝이 났고요.
네.
자, 이제 점수가 집계가 아직 덜 됐습니다.
과연 점수는?
3번, 4번, 5번이 집계가 아직 안 됐습니다. 경희대 송라체육관 보라매 팀. 과연 점수를, 어떻게 나올지. 지금 3.
너무 깔끔하게 해서 높은 점수가 나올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점수 집계가 다 됐고요.
네. 송라 태권도 보라매 합도 잘 맞았고 또 540도의 채공력도 좋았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8.76입니다.